백 세 시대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 스탁입니다. 에, 우리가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거는 속도가 아닙니다. 방향이죠. 에, 아무리 빨리 가더라도 방향을 잘못 설정해 버리면은 그 인생은 헛것이 돼 버립니다. 어, 빨리 간다고 해가지고 어, 불법의 그런 방향으로 들어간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아무리 잘나도 필요가 없죠. 예. 그래서 천천히 가더라도 바른 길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 마찬가지입니다. 어, 지금 그 우리나라 증권 시장에는 그 악화와 양화를 구출하는, 그 구축하는 그런 그 이 경향이 지금 많이 돼 있습니다. 어, 뭔가 이 주식 시장에서 주식 투자하려는 사람들이 처음 들어오게 되면은, 어, 보는 것이 전부 다, 아, 주식은, 어, 내가 모르고 복잡하고 어렵고 하니까 남한테 물어봐야 된다. 그 남이 이제 바로 전문가인데, 어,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증권시장은 잘못 지금, 어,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전부 다 방향을 어떻게 트느냐 하면은, 에, 대박을 먹여준다, 아, 큰 돈을 벌어준다는 이 전문가들한테 빨리빨리, 예. 그리고 또 주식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 자체가, 어, 입문하는 자체가 벌써, 어, 빨리 큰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조급증 속도에다가 또 거기다 불을 붙여주는 게 바로, 어, 전문가들, 종목 추천 장사는 정, 에, 장사꾼들 전문가들입니다. 예. 그런데요, 여러분, 주식은, 에, 아시겠지만은 여기 지금 보세요. 주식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 번처럼 딱 사가자, 사자말자 크게 올라가는 것, 그런 것을 유도하는 게 이제 자꾸 그, 어, 이, 어, 이 유인하듯이 장사꾼들이 이 호객행위 하듯이, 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일 번처럼 올라갈 것만 같은 주식을 자꾸 추천해 준다고 떠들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해보면 아시겠지만은 주가의 움직임은 굉장히 이 경우의 수가 많습니다. 일 번뿐만 아니라 이 번 사자말자 떨어지고 삼 번 조금 오르다 떨어져 버리고 사 번 좀 떨어지다가 바로 크게 올라 버리고 오 번 오르고 내리고 올라 버리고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유독 여러분들은 일 번의 경우만을 생각하고 또 전문가들 역시 일 번의 경우만 추천해 줄 수 있는 것인 양 돈을 받고 떠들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그, 아, 그래도 전문가들이 돈을 받아먹고 저 정도 잘했는데 뭔가 책임의식이 있지 않겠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문가가 어쩌다가 일 번을 추천해 주는 경우도 들어 있습니다. 예, 그 뭐, 그, 거기서 굴러 먹었으니까 그런 재주는 있어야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에 떨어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책임을 안 질 수 있는 딱 법적 그 조항이 있습니다. 본 정보 제공과 아, 종목 추천은 투자의 참고사항일 뿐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 증권회사도 그렇게 하고 증권티비도 그렇게 하고 증권 인터넷 사이트에도 그렇게 하고 전문가들도 다 그런 식으로 사이트에 그런 식으로 다 문구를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문제가 되면 곡당 내세우면 법원에서는 그걸 면책조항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불공정 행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갑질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이 땅 짚고 헤엄치기식 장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종목 추천 주식시장에서 종목 추천 장사꾼들, 소위 전문가들이 에, 그렇게 돈 벌어가는 방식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국 깨지고 처절하게 가정 파탄 나고 내 인생 엉망진창이 돼버리고 어, 처음에는 좀 더 되는 것 같고 희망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 갈수록 어, 엄청난 그, 어, 이, 이 구덩이로, 구렁이로 자꾸 이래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일반 투자자만 불쌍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책임의 상당 부분이 전문가에게도 있겠지만은 더 큰 책임이 본인에게 있습니다. 왜 세상을 그렇게 살려고 그럽니까? 방금 얘기했잖아요. 예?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왜 여러분 급하게 자꾸 하려고 그럽니까? 빨리빨리. 세상이 빨리빨리 돈 버는 방법 어디십니까? 여러분, 그런 방법 있으면 저한테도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여러분이 그 혹시 이 의존하는 증권 전문가가 아, 이 사람은 맨날 올라가는 주식만 추천해가지고 내가 돈을 번다. 그거 저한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제 돈 많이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는 회비 제가 따따블로 제가 다 대드릴 테니까 저한테도 좀 가르쳐 주세요. 저도 돈 좀 벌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반 투자자들이 빨리빨리 돈을 벌려고 이렇게 속도를 내다 보니까 세상에 중요한 올바른 방향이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바른 길로 가야 됩니다. 바른 길. 예, 올바른 길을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른 길, 올바른 길은 뭐냐 하면은 먼저 일 번만 추천해주는 종목만, 전문가들만 바라볼 게 아니고 그거 이전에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은 지금과 같은 일, 이, 삼, 사부터 십삼, 십사, 십오 이런 많은 주가의 움직일 수 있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대응 방법부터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 방법부터 알고 나면은 종목 여러분들 뽑아내는 거는 여러분 스스로 아주 쉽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전문가들이 종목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뽑아냅니다. 전문가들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구체적으로 전부 다 여러분에게 얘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스스로 해내야 돼요. 예. 이걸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은 구체적으로 다 아, 여러분이 대응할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방향을 바로 잡아주세요. 예. 자, 그럼 오늘은 어, 그래서, 어, 이 어떻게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을 공부할 거냐 하는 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지금 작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죠. 이것도 여러분이 그냥 참고 삼아 아, 작전에 대한 얘기를 가볍게 가볍게 들어주시면 되는 것이고, 어, 실제 에, 이 내가 아, 유망 매수 종목 뽑고 그 다음에 매매 시점 판단하고 어, 제때 대응해서 주식 실전에 들어가는 문제는 어, 조금 이따 소개해드리는 그, 어, 제 안내대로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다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에, 이 작전에 말이죠. 이걸 한번 봐주세요. 이 작전 세력들이 요 일만큼의 주식 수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주를 삽니다. 그리고 또 만주를 팔아요. 그리고 또 만주를 삽니다. 만주를 팝니다. 이게 서로 A, B, C, D가 자기들끼리 릴레이식으로 주고받고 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면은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런 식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면은 일반 투자자들이 지쳐가지고 물량을 다 쏟아내게끔 만듭니다. 예. 일반들은 성질이 급하거든요. 냄비 뚜껑이잖아요. 조급증에 걸려 있으니까 이 여러분들 그, 어, 마음속에 주식하면서 빨리빨리 벌겠다, 그 다음에 크게 벌겠다, 이 탐욕. 조급증 탐욕은 마음의 암입니다. 염에, 여러분의 마음의 암덩어리 이거 갖고 있으면 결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놈의 마음 암덩어리를 전문가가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쭉쭉 올랐다 내렸다 하다 보면은 성질나서 다 팔아버립니다. 왜? 다른 주식 잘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그거 살려고. 그렇게 해서 견디다 못해 던져버리면은 마지막에 삼만 주, 이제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대량 매수를 해가지고 주가를 띄워버립니다. 요게 이제 그, 어, 릴레이식으로 샀다 팔았다 자기들끼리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스타일은 뭐냐 하면은 A가 이만 주를 팝니다. 이만 주를 팔면은 따라가던 일반 투자자가 겁이 나서 우르르 같이 팔아버립니다. 떨어지니까. 그럼 그때 이제, 에, 이 자기들 편의 이 이만 주식, 이만 주하고 그 다음에 또 일반들이 같이 팔아버리는 주식 만 주를 합쳐가지고 B가 삼만 주를 또 매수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매집을 해놓고 또 이제 또 올라가서는 또 뭐, 어, 일부 갖고 있는 삼만 주를 또 팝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또 물량을 또 팔겠죠, 일반들이. 그러니까 오만 주를 사버리고, 요거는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때 쓰는 수법입니다. 작게 팔고 많이 사고, 작게 팔고 많이 사고. 예. 요거 그 사실은 에이치티에스 호가창을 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물론 요건 실전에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차차 활용하시고, 예, 요런 경우는 뭐냐면은 요것도 이제 릴레이죠. 예, 자기들끼리 샀다 팔았다는데 매수할 때는 이만 주를 매수합니다. 팔 때는 삼만 주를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이만 주를 매수해 가지고 올라가면은 일반들이 야, 이 주식 올라가는 거다 보다 하고 막 매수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럼 더 많은 물량을 팔아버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뭐 만 주를 사고 또 이만 주를 팔아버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물량을 차차 처분해 나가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작전에서 어, 하는 방식이 바로 릴레이 방식이고요. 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에, 요 작전 얘기는 앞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하루에 뭐 모든 걸 뿌리 뽑으려 그러지 마시고 그냥 어, 재미삼아 참고삼아 주식시장의 속성을 이해하는 정도로 하시고, 어, 진짜 어, 본격 게임은 여러분이 네이버 마이웨이스탁을 검색을 하시든가 영어로 인터넷 창에 마이웨이스탁 닷 컴 또는 뭐 회사로 전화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은 어, 여러분들이 여기 입문편 있죠. 예, 입문편을 먼저 보시고 반드시 입문편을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실전편을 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실전편은 동영상으로 하는데 요것과 겹쳐서 반드시 무엇을 하느냐 하면은 집중훈련 방송을, 훈련을 여러분이 트레이닝을 동시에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훈련 어렵지 않습니다. 재밌어요. 저녁마다 하는 훈련이. 에, 실제 종목을 사고 파는 걸 훈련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바로 이제 위에 있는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집중훈련 방송입니다.
요거 매일 저녁에 여덟 시에 여러분이 직접 요, 어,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방송에 들어와서 라이브로, 어, 저하고 직접, 어, 매매 훈련을 합니다. 예. 아주 재밌게 진행하니까, 어, 실력은 쑥쑥 크면서 여러분이 재미가 있어집니다. 예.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완전히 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문가를 따라가면 결코 성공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전문가가 주식 성공에 필요한 필수 요소를 자기들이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정신무장 감각습득입니다. 주식 매매는 반드시 이 감정매매, 정신무장 이거하고 감각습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전문가가 기껏 해주는 거는 종목 추천 그거밖에 못 해줘요. 매매 시점 판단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거 해주지만 실제 가장 필요한 거는 감정 극복하고 바로 감각 습득, 이거를 전문가가 대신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문가가 위대해 보이고 전문가에 의존하는 한 결코 성공하기 힘들다. 전문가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건 바로 프로가 되는 것이고, 프로는 종목 선정에부터 매, 선정부터 매매 시점 판단, 아, 그리고, 어, 자기 감정 매매하는 거, 공포 탐욕 미련, 감정 매매하는 거, 그 다음에 감각 습득하는 거, 자가 훈련에 의해서 이 훈련을 제가 매일 해드립니다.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증권사 최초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완전히 일반 투자자를 대한민국 모든 전문가를 뛰어넘는 확실한 프로로, 어, 여러분들을, 어, 키워드리는 게 바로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입니다. 자, 어, 요 파워 분석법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 종목을 잡을 수 있는 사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 주식을 한번 보세요. 요게 지금 차트를 보면은, 어, 이 차트는 증권사 차트하고 다릅니다. 마이웨이스탁에서, 어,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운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이 증권거래소에서 주가 데이터 받아 직접 기술진에서 개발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요걸 삼면경이라 하는데, 에, 위에 부분은 단기 이, 모습을 볼 수 있고, 오른쪽 아래는 중기, 왼쪽 아래는 장기. 예, 단기, 중기, 장기를 동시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면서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장중에는 분봉으로 전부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요거 하는데, 또 막 처음 하시는 분들은 빨갛고 파란 것도 모르겠고 그거 신경 쓰지 말아요. 실전편 들어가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예. 여하튼 여러분이 분명히 하나 아셔야 되는 거는 김동조 소장의 이 강의와 진행은 굉장히 쉽고 간단하다는 걸, 이해하기 쉽다는 걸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주식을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진행해 나갑니다. 예, 이거를 매일 저녁 여덟 시마다, 아, 이 여덟 시부터 실제로 하루하루 진행해 가면서, 어, 회원분들이, 예, 매수한다, 보유한다, 사지 않는다, 매도한다, 이거를 실제 훈련 매매를 합니다. 예, 물론 그걸 어떻게 하는가? 채팅창에서 매수한다 그러면 일 번, 매도한다 그러면 이 번, 그 다음 매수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 번, 또 매도한다 그러면 이 번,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 그러면 삼 번. 아주 간단하게 해서 채팅창에 에, 많은 분들이 동시에 얼마든지 자기 의견을 표출해 가면서 제가 또 하나하나 지적을 해드립니다. 어, 이 주식은 언제 사야 되고, 매수했다면 보유하는 이유는, 이 계속 보유해 가야 되는 이유는 뭐고, 그 다음 또 매도해야 될 때는 언제 매도해야 되고, 매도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 어, 그걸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예, 이거를 단순히, 어, 차트 그림 보는 걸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파워 분석입니다. 큰 손의 움직임을 포착해 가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단순히 차트 갖고 얘기하는 거는 차원이 다릅니다. 예. 자, 여러분도 이 기회에 이거는 삼 대 불변의 법칙에 의해서 정립된 거기 때문에 주식 삼 대 불변의 법칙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워 분석법을 한번 익히시면은 평생 이걸 가지고 매매를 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 기회에 평생 돈벌이 기술 확실하게 한번, 어, 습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문가 믿으면 망합니다. 예, 빨리 그, 어, 이 울타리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